국가이수자 장성배 외 다섯 명의 전승자가 선보입니다. 마주매기기 중 마주걸이 그리고 마주차기. 바로 절, 마주보고 바로 절, 원품.
섞어라. 자, 무릎 대고 윗대 안짱 걸고 무릎 빗대기 섰다. 아이! 크! 아랫대 안짱 걸고 무릎 빗대기 섰다. 윗대 안짱 걸고 덧걸이 섰다. 아이! 크! 아랫대 안짱 걸고 덧걸이 섰다. 윗대 안짱 걸고 앞단주 섰다. 아이! 크! 아랫대 안짱 걸고 앞단주 섰다. 윗대 바짱다리 치고 오금 밟기 섰다. 아이! 크! 아랫대 바짱다리 치고 오금 밟기 섰다. 윗대 바짱다리 치고 좌거로 단주 섰다. 아이! 크! 아랫대 바짱다리 치고 좌거로 단주 섰다. 윗대 앞단주 치고 엉덩제비 섰다. 아이! 크!
아랫대 앞단 치고 엉덩제비 섰다. 밑에 바짱다리 치고 뒷낚시걸이 섰다. 아이! 크! 아랫대 바짱다리 치고 뒷낚시걸이 섰다. 자, 원프 바로 절 정면 보고 바로 절. 자, 바로 절. 자, 마주보고 바로 절. 원프 섞어라. 자, 거리 재고 마주차기 윗대 섰다. 그, 그, 아이, 그, 그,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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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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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바로 절 정면 보고 바로 절.